오늘은요, 알배기 부추김치 담아보려고요. 이거는 마늘, 고춧가루, 설탕, 새우젓, 매실, 멸치 액젓, 알배기 배추 2개, 부추 밭에서 부펴온 거 이렇게 한 주먹이네요. 그리고 이거는요, 쪽파를 넣어야 되는데요. 우리 쪽파가 지금은 철이 아니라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거로 하나 넣어보려고요.
알배기 배추가 뭐야?
알배기 배추가 요런 배추만 심는데,
작은 배추?
그래가지고 요렇게 올라오면 속만 쏙쏙 빼내더라고. 이 알배기 배추가 씨가 있어.
따로?
따로. 나 이게 큰 배추 사는 줄 알았더니 그 6시 내 고향에서 이거 재배하는 거 나오더라고. 그리고 요렇게 알이 올라오면 그거 하더라고. 쏙쏙 빼더라고.
이렇게 다 하나하나 떼야 돼?
예. 뚝 자르면은 안 좋지. 그래서 하나하나 다 떼요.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변해버리고. 먹기 좋게 이렇게.
이게 하나에 얼마야?
하나 1,000원.
와, 싸다.
1,000원.
1,000원.
1,000원. 1,000원인데 이 배추 살 때 이 뿌리가 제일 성한 거 사야 돼.
어.
꽁둥이.
아, 밑에가?
예, 그래서 더 큰 거 있는데 이거 성한 거 갖고, 성한 거야 맛있지. 썩어 그건 맛이 덜해요. 썩어서 거기다가 소금 이렇게 두 주둥 만들어서
다 아니네?
다 이렇게 뒤적거려서
두 개인데도 왜 이렇게 많아요?
푹 절잖아. 절으면 조금이야. 얼마 돼요. 이렇게 해서 가끔 한 번씩
몇 분 동안 절여야 돼?
한 시간 내야지.
1시간?
예, 시간 반, 1시간 내에 시간. 이렇게 조금 이따 이렇게 뒤집어주고 뒤집어주고. 지금요, 절이는데 20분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빨리 절이려면요, 소금 이렇게 조금씩 슬슬 얹어주고요. 그럼 빨리 절여요. 이거 1시간 절였었어요. 이렇게 해서 3번만 씻어주세요. 이거 씻고요. 이렇게 바구니다 이렇게 건져놔요. 물 빠지게. 물 빠진 다음에
이거 할 동안 이렇게 양념을
양념을 하세요. 네. 이거 새우젓인데요. 믹서다 갈으면 좋은데 믹서가 없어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요. <laughs>
하나 살게요.
그리고 지금 김치가 조금이라 한 스푼만 그냥 넣었거든요. 그럼 나중에 싱거우면은 더 넣으세요. 네, 마늘 한 스푼, 고춧가루 하나, 둘, 세 개 넣고요. 나중에 조금 더 넣으세요. 모자르면. 그리고 설탕 한 스푼, 또 매실청 한 스푼. 이것도 한 스푼 만들래요. 짤까봐.
넣을래요?
네, 한 스푼만 넣고요.
섞어요? 응? 엄청 된데?
하나 뒤에도 저거 짤까봐. 나중에 더 넣어야 돼. 이거 부추요. 밭에서 베온 거예요. 이렇게 잘쪽잘쪽하게.
원래는 쪽파를 쓴다고요?
네, 원래는 쪽파를 쓰는데요. 지금 쪽파 조금씩을 안 팔아요. 아, 너무 매워. 이제 버무려놓은 거 넣고, 이제 버무려서
손으로?
손으로 하고, 원래 여태 손으로 했죠.
손맛.
손으로.
어이구, 매워.
아이고 매워. 고춧가루 한 스푼만 더 넣어줘보세요. 좀 허야네요.
허야네요.
예. 훨씬 낫지. 배추는 또 고춧가루만. 아, 저 여기다 풀을 썰어야 되는데요. 여름 배추 알배기라 그냥 풀 안 넣으세요.
어쩐지.
가을 배추는 풀 넣는데요. 여름 배추는 안 넣어도 돼요. 알배기라.
나 맛보고 싶어.
맛있어봐.
하나만. 손 안 매워?
나 이거 손으로 해버려서 괜찮대?
다행이네. 맛있겠다.
어때요?
딱 맞아.
딱 간이 딱 맞아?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맞추지? 간을?
싱겁잖아?
아니요.
안 싱거워?
살짝 살짝 짭조름해서 딱 맞을 것 같아, 이제.
살짝 싱거워? 어.
이게, 익으면. 진짜 맛있다. 내가 올해 먹은 김치 중에 제일 맛있어. 나 또 줘.
조금 싱거운 것 같은데?
안 싱거워.
안 싱거워?
하나도.
맞아?
배추가 다네?
이건 배추가 달아.
나 또 줘, 하나.
아따매.
그 딱딱한 거랑 잎사귀랑 같이 두 개 다 줘. 이거랑 밥 먹을 걸 아까.
조금 싱거운데?
안 싱거워.
일단은 싱거운데?
안 싱거워. 할머니 입이 짜줘서 그래.
맹탕인데?
아니야.
알았어. 약간 싱거워서요. 한 스푼만 더 넣어봐요.
할머니 입맛에만 싱거워.
아니야, 싱거워. 이거 두꺼운 건 맛없어.
이렇게 입맛이 다 다르다니까.
맞아. 이제 됐어.
완성하면 뭐라고 외쳐야 되지?
네, 이렇게 이제 완성했을게요. 안 익은 거 잡수고 싶으면 금방 넣고 조금 간 뺐다가 이따 저녁이나 그렇게 넣으세요.
너무 맛있다.
맛있어?
진짜로.
어.
저 김치 안 좋아하는 거 알죠?
이 김치 하면 맛있어. 작년 여름에 너희 할아버지 이거로만 계속 김치 담아줬는데.
배추김치 좋아해서.
이거랑 돼지국밥 이런 거랑 먹으면.
이따 이거랑 밥 먹어.
응. 나 오늘 저녁에 먹을래. 나 김치 안 좋아하는데.
잘 먹네.
왜 이렇게 맛있지?
이 알배기로 하면 맛있어. 근데 비싸서 못하지.
이게 뭐 비싸? 1,000원인데 하나에. 1,000원 가지고 요즘에 뭐 먹을 수 있는 게 없는데요? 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이게 2,000원이면.
완성!
이제 완성했대요. 완성. 알배기 부추김치 완성했대요.
<laughs> 너무 잘한다, 할머니.
나 이거를
<laughs> 완성했어요.
김치 하셨어요? 무슨 김치예요?
알배기.
알배기?
알배기 부추 넣고 담았어. 부추 밭에서 피운 거.
통통이 배추인가 봐. 고소하다.
짜파게티랑 할머니가 해주신 알배기 김치랑 트러플 오일, 트러플. 너무 맛있어. 이렇게. 짜파게티에 트러플 오일에 알배기 김치까지.